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말을 맞아서 저의 일 년 동안 이 스크랩북 다이어리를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 년 동안의 어떤 콘서트나 공연, 그리고 뭐 운동 경기 뭐 이런 것들 티켓을 좀 안 버리고 모아두는 편이고, 여기 다이어리에 붙여서 좀 스티커 같은 걸로 좀 꾸미고 이런 나름의 소소한 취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의 다이어리를 한번 여러분과 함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리본으로 열 수가 있고요. 여기 쿠션 재질이에요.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다이어리가 있습니다. 먼저 이렇게 월간 이 캘린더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어, 사실 다이어리를 실제로 쓰지는 않아가지고 일정 관리 같은 걸 하는데 쓰지는 않고 그냥 이 뒤에 있는 페이지에 이렇게 붙이는 용도로만 사용해서 사실 달력에는 특별한 게 없고, 생일 같은 날, 뭐 기념일 이런 것들만 조금 표시를 해두고 여기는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서부터는 그 두께가 엄청 두꺼운 요것들이 보이죠? 여기 이렇게 막 붙여놓느라 두꺼워졌어요. 여기서부터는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장인데요. 새해에 첫날 찍었던 인생 네컷이랑 그리고 남자친구가 써준 메모지 편지 같은 것들을 안 버리고 여기 붙여놨습니다. 그리고 어, 본격적으로 나오는 뮤지컬 티켓, 지킬 앤 하이드 최재림으로 봤을 때 줬던 엠디 같은 것도 여기에 어, 붙여놨는데, 이게 스페셜 티켓인데 요게 최재림 배우예요. 이런 스티커 같은 건 다이소에서, 다이소에서 사서 붙여놨습니다. 이거 아마 이거 뒷면인 것 같아요. 이거를 다른 친구가 안 써가지고 제가 이 뒷면을 잘라서 붙여놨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또 다른 인생 네컷 사진 붙여놨고, 요거는 아마 어떤 친구의 청첩장에서 날짜를 잘라 붙였나? 이건 뭐지? 제가 청첩장도 안 버리고 여기 <laughs> 붙여놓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 청첩장을 주시면 제 다이어리에 박제가 되십니다. 그래서 발라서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어, 여기도 남자친구가 써준 편지들을 붙여놨고요. 이런 스티커들은 좀 귀여운 것들이 있으면 붙여놓고 합니다. 뮤지컬 웃는 남자를 보러 간 티켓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엔시티의 도영씨가 그윈플렌 역할을 맡아서 어, 첫 대극장 주연 극을 보러 갔던 기억이 있네요. 너무 우월하게 잘 해낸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잘 감상했습니다. 그리고 또 편지들을 붙여놨고, 이때 제가 좀 힘들어했던 시즌이라 남자친구가 어, 편지를 많이 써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, 퇴사할 때 그 회사의 어떤 계장님이 써주신 편지인데 그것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이거는 언제지? 왜 모였지? 하여튼 흑석에서 대학교 친구들 만났을 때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. 요거까지만 딱 찍고 이제 늙고 지쳐서 이 차는 못하고 돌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. 우리 으극이들이고요. 자, 그리고 또 최재림 보러 지킬 앤 하이드 보러 갔습니다. 이게 아마 포토 엽서 형태로 나왔던 건데 이런 소소한 굿즈 이벤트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엠디 중에 제가 배지를 모으는데 그 배지의 뒷판 같은 것도 그냥 뮤지컬 판에는 다 붙여버려요. 그래서 이따가는 제 뮤지컬 배지들도 한번 틈새로 자랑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퇴사하고 어, <clears throat> 남자친구랑 같이 태국에 갔을 때 비행기 티켓을 붙여놨고, 여기 방콕 요런 스티커로 붙여봤고, 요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들이 좀 많아요. 막 엄청 많진 않은데 요런 스티커 북도 사가지고 이 안에 요렇게나 많습니다. 이런 투명 칼선 재질의 이런 스티커들만 모아놓는 스티커들이고, 그리고 여기는 좀 종이 재질로 된 것들. 어떻게 다르냐면 이렇게 투명하지 않고 빼곡하게 풀 인쇄가 된 이런 스티커들을 틈틈이 귀여운 걸 사서 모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냥 죄다 모아놓고 그냥 다 펼쳐놓고 일단 요 티켓을 붙여요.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이런 것들로 막 채워넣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남자친구가 아파가지고 그 병원에서 팔찌를 받았는데 그 팔찌도 그냥 추억이다 생각해서 여기에 한번 붙여봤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 갔을 때 티켓인데 어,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아서 이런 confetti 같은 것도 막 주워가지고 여기 같이 붙여서 꾸몄고, 이렇게 불꽃을 보면 하트로 이렇게 비쳐 보이는 그런 거기서 주는 선글라스 종이로 된 거를 또 잘라서 붙였는데 이게 콜드플레이의 음악을 상징하는 그런 부호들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. 요게 그 안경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귀여운 스티커들을 또 붙여놨고 콜드플레이 이렇게 붙여봤습니다. 그다음에 여기는 양쪽이 다 뮤지컬인데요. 요거는 메디슨 카운티의 달이라고 그 약간 불륜미화하는 뮤지컬이 있거든요. 근데 그 <laughs> 뮤지컬을 어, 또 최재림 씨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또 보러 갔습니다. 굉장히 좋은 뮤지컬이었는데 처음 봤을 때는 좀 재미가 없었어요. 그래서 어, 이게 무슨 내용이지? 이게 뭐지? 그냥 이렇게 하고 왔던 기억이 있어요. 정말 그냥 최재림을 좋아하니까 봤다. 좀 그 얘기는 좀 나중에 하고, 요게 또 지킬 앤 하이드를 보러 갔습니다. 각 캐릭터들 포토카드를 하나씩 줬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다 잘라 붙여 보았습니다. 이때 커튼콜 데이여서 지킬 앤 하이드 마지막 모습을 그 박제도 찍을 수 있었고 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무슨 내용이지? 출근하기 전에 남자친구가 어, 응원하는 그런 편지를 남겨준 내용입니다. 넘어갈게요. 그리고 또 메디슨 카운티를 또 보러 갔습니다. 사실 두 번 볼 생각은 아니었는데 그 lottery 티켓이라고 근데 두 번 봤을 때는 어, 여배우분이 달랐는데 너무 좋았어요. 연기력이 너무 뛰어나시고 노래도 너무 잘하시고 그래서 더 그게 몰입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위키드 내한 뮤지컬을 보러 갔을 때 받은 티켓인데, 위키드 뮤지컬은 어, 한 세 번 본 것 같은데 제 취향으로는 영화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원작의 어떤 클래식함? 그런 것들이 오리지널 캐스트로 보니까 더 잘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와우! 이거는 성택님과 우리 채연 언니의 청첩장을 제가 여기에 붙여놨습니다. 결혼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요거는 하, 회사에서 무슨 야구 티켓이 나와가지고 홈 경기는 아니고 그 원정 경기였는데 고척에서 해서 좀 무리 없이 보러 갔던 경기인 것 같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죠. 한화가 이렇게 잘할 거라고는. 어, 이때는 그렇게 크게 이기진 않았어요. 그래도 지진 않았는데 좀 경기가 좀 루즈해서 중간에 집에 간 기억이 있습니다. 요거는 전시 티켓이었는데 네, 좋은 전시였습니다. <laughs> 좋은 전시였고 우리 남자친구도 이직을 성공해서 이 명함을 받은 거를 제가 여기에 붙였고 증사랑 같이 해서 여기에는 약간 그 숭배존처럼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귀여운 귀염 뽀짝한 이 덕질 스티커를 이렇게 쓸 줄 몰랐는데 제가 여기에도 붙여봤어요. 그리고 요거는 최재림 콘서트 갔을 때 받은 티켓입니다. 최재림 씨를 좋아하고 난 뒤로 처음 있는 콘서트였는데 어, 그때 방문했을 때 받은 티켓과 이게 X에서 그 가끔 그런 현장에서 팬들이 무료 나눔 게릴라 이벤트를 해요. 거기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갑자기 뭐 이거 무료 나눔 합니다 이렇게 하고 공연 막 몇 분 전에 공지 올라와요. 여기에 숨겨뒀습니다 이러면은 거기로 막 뛰어가가지고 장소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쇼핑백 같은데 이런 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그냥 냅다 들고 와가지고 get하는 겁니다. 한 장씩 양심적으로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붙여봤고요. 아, 요거는 뮤지컬 시라노의 한 장면, 마지막에 그 시그니처 장면이고 이거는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할 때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. 어, 요거는 <laughs> 레드북 뮤지컬 티켓인데요. 레드북은 지금 한 번, 두 번을 봤습니다. 요거는 친구가 초대권으로 같이 보게 된 그 티켓이고 제가 레드북을 한 번밖에 안 봤었긴 한데 되게 좋아했어요. 좀 서사도 좀 메시지가 있는 그런 서사고 캐릭터가 너무 사랑스럽고 노래들도 좀 먹먹함이 있으면서도 신나기도 하고 그래서 완성도가 되게 높은 뮤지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원래도 이제 개막을 한다고 했을 때 예매를 해서 이때 이미 표를 가지고 있는 상태였고 이때 초대권으로 운 좋게 한 번 더 볼 수 있습니다. 먼저 요거는 상하이 갔을 때 티켓이에요. 그 호텔에 좀 높은 방을, view가 좋은 그런 방을 얻으려고 이렇게 가기 전에 좀 뭐 좋은 방 주세요 뭐 이런 걸 남기는 그런 습관 아닌 습관 같은 게 있는데 그때 그렇게 남, 뭐 남겼어요. 그랬더니 갑자기 방에 들어갔는데 막 꽃, 장미꽃 다발이랑 막 딸기 케이크 같은 게 놓여져 있고 그 앞에 막 하트 초가 이렇게 막 그 사이를 이렇게 둘러놓은 거예요. 마치 프로포즈 룸처럼. 그래서 이게 뭐야? 했는데 이게 이제 카드가 있었어요. 이게 실제 그림이에요. 붓 그림. 이게 진짜 이게 묻어나오는 그런 그림을 뭐 손수 그리시나 봐요. 이런 그림이 있고 그 옆에 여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뭐 행복한 여행 되시길 바래요. 뭐 이런 메모까지 써놔서 너무 감동스러웠습니다. 여기 상하이의 인민광장 쪽에 있는 아투어 호텔인데 여기 정말 깔끔하고 친절하고 너무 추천드립니다. 정말 감동이었어요. 그리고 요게 이제 상하이에서의 추억이 이렇게 여행에서의 추억을 이렇게 또 한바탕 쫙 이렇게 붙여놓는데 요거는 <laughs> 옛날 옛적 양꼬치, 한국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그 상하이의 유명 양꼬치 체인인데 거기 맛이 너무 감동스러워서 거기서 나눠주는 종이도 그냥 냅다 붙여버렸어요. 안 버리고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포토박스 기계에서 귀여운 사진도 찍고, 제가 그 포차코를 좋아하는데 이 상하이에 가면 미니소가 되게 많고 이런 산리오 랜덤깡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처음에 상하이 갔을 때 좀 시작한 전통으로 이번에도 좀 산리오 랜덤깡을 많이 해봤는데 오, 포차코가 두 개나 나왔어요. 좀 마음에 들어요. 귀엽죠? 그리고 이번에 임시정부도 가서 임시정부 티켓도 여기 붙여봤고, 그리고 너무 맛있는 헤이티의 영수증도 뜯어와서 그냥 붙여봤어요. 너무 좋아하니까. 물론 한국에도 있지만 그냥 기념품입니다. 이건 돌아올 때 비행기 티켓이고요. 요거는 우리 유진 언니와 조지의 청첩장 여기 붙여놨습니다. 결혼 축하드려요. 그리고 이 청모가 있던 날 같이 찍은 인생 네컷 사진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오아시스가 내한을 했을 때 콘서트 보러 간 티켓입니다. 오아시스는 제가 막 엄청 좋아하는 밴드는 아닌데 그래도 어, 내가 살면서 이 아저씨들의 공연을, 또 완전체 공연을 또 볼 날이 올까? 이런 마음으로 참전을 해서 한번 딱 하루 공연하는 거를 이제 보러 갔는데 정말 멘트 하나도 없이 한 두 시간 반, 세 시간 동안 그냥 노래만 부르다 갔는데 너무 좋았어요. 근데 나중에 통계를 보니까 이 오아시스 콘서트에 이공삼공 어린 친구들이 되게 많이 왔대요. 근데 사실 오아시스는 전성기가 막 구십 년대, 이천 년대 초반 이래서 사실은 조금, 어, 옛날 사람들한테 더 익숙한 밴드일 수도 있는데 그 어린 친구들이 많이 보러 온 이유 중에 가장 일 위가 어, 마지막이 될 것 같아서 이런 이유였대요. 어쨌든 이분들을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것 같아서 그런 경험을 소비하는 하나의 행태로서 뭐 어디서 소개된 걸 본 것 같아요.
그리고 요거는 회사 동생 연주의 청첩장입니다. 연주 결혼 축하해요. 요거는 대전으로 처음 야구를 보러 갔는데 대전에서 하는 한화 이글스 경기를 보러 간 티켓입니다. 이게 그 가을 야구 코리아 시즌 가기 직전에 이, 삼 위전이라고 하죠. 그 최종 결승에 올라갈 그 플레이오프 마지막 경기였어요. 이게 한화랑 삼성이 삼 대 삼이었나 뭐 이렇게 완전 비등한 그런 상황에서 여기에 이긴 사람이 결승에 간다, 코시에 간다 하는 그런 되게 중요한 경기였고, 그거를 부사장님이 주셔서 간 것 같아요. 이거를 그 전날 갑자기 급하게. 그래서 그때 내려간다고 막 부랴부랴 준비해서 내려갔는데 이걸 이제 삼성 팬 친구랑 같이 갔어요. 이 둘 중에 한 명은 웃고 한 명은 울 것이다. 근데 뭐 저는 그렇게 한화의 엄청난 큰 팬은 아니고 그냥 티켓이 나와서 보러 간 사람인데 막상 갔더니 거기가 막 진짜 홈 경기장이다 보니까 막 주황색 물결이 엄청 대박인 거예요. 그래서 어 이런 현장의 열기에 한 번 더 놀랐던 그런 경험이었습니다. 근데 결과적으로는 한화가 거의 대승을 해가지고 그때 막 폭죽 쏘고 그 사이에 이제 삼성팬 친구는 완전 그냥 이렇게 <laughs> 조금 안타까웠지만 그래도 대전에서 서울까지 저를 잘 데려다 주었습니다. 예린이가. 이게 얼마 전에 본 건데 그 배우 최재림 씨가 이제 뮤지컬을 원래 엄청 다작을 하는 배우로 유명한데 이번에 이제 뮤지컬을 메디슨 카운티를 마지막으로 한동안 좀 쉬었어요. 그리고 차기작이 계속 안 뜨는 와중에 연극을 하게 한다고 뜬 거예요. 근데 그 연극이 옛날에 한번 했었던 연극이에요. 그 타지마할의 근위병이라는 연극인데 인도의 타지마할을 지키는 근위병 두 명이서 이렇게 이야기를 주고받고 어떤 상황에서의 연기를 보여주는 이인극이에요. 노래도 일단 없고 저는 뮤지컬을 좋아해서 뮤지컬 배우를 좋아하게 된 건데 이런 류의 연극을 처음 보고 막 대화만 있고 진짜 연기로만 꽉 채운 진짜 소품, 무대 장치 이런 것도 거의 없고 진짜 사람의 대화가 다예요. 근데 그것만으로도 인터미션 없는 한 구십 분? 백 분가량의 연극인데 내용이 좀 심오하면서도 좀 의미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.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말로 <laughs> 설명하기 힘들어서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요거는 저희 중학교 친구 경현이의 청첩장 사진인데 요거는 그 청모를 하고 찍은 사진입니다. 저희 중학교 친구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모여서 한자리에 모여서 사진도 찍고 이제 내년에 또 한번 보게 되겠죠. 결혼 축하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던 엄지가 너무 귀여운 선물과 함께 편지도 이렇게 써줬는데 너무 감동스러웠어요. 약간 연말 선물처럼 줬는데 엄지가 리라쿠마를 좋아해서 이렇게 귀염 뽀짝한 걸 어디서 이렇게 나가지고 쓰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스티커도 그래서 리라쿠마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. 그 다음에 아 요게 이제 제가 이 티켓을 까먹고 이 순서상 여기에 붙어야 맞는데 어쨌든 까먹고 뒤에 붙였는데 요게 제가 보러 간 마지막 이십오 년도 가을야구 코리아 시즌 경기 삼 차전이었습니다. 오 차전 중에 일, 이 차전 지고 이제 세 번만 이기면 되는 거여서 대전에서 삼, 사, 오 회차를 남겨뒀는데 일, 이 회차를 졌으니까 너무 불안한 상황이었는데 어쩌다 또 회사에서 삼 회차 티켓이 당첨이 돼가지고 보러 갔어요. 이번에는 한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공둥이와 같이 갔는데 이때 완전 극적으로 이겼습니다. 정말 너무 이제 경기를 좀 루즈하게 끌고 가다가 그래서 아, 이대로 그냥 코리아 시즌 끝나는구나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빨리 집에 돌아가자 해서 기차표를 막 땡기기까지 해가지고 경기장 밖을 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오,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집에 가는 와중에 다시 외야 쪽에서 그냥 우리 자리 아닌데 들어와가지고 서서 막 봤어요. 근데 <gasps> 완전 무슨 한 회에 막 오 점? 칠 점인가 팔 점을 막 내면서 역전을 해버린 거죠. 엄청난 역전을 해버린 그런 명경기를 제가 보고 왔는데 그게 한화의 처음이자 마지막 불꽃이었습니다. 어쨌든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위키드 포 굿이 개봉을 해가지고 보러 갔을 때 영화 티켓을 붙였습니다. 영화 티켓은 사실 지금까지 영화 티켓이 안 나오기도 했는데 영화 티켓을 요새 잘 뽑지 않잖아요? 어렸을 때는 진짜 이런 티켓 모으는 다이어리처럼 전 옛날에 이렇게 생긴 영화관 영수증을 막 이렇게 모았었어요. 막 나중에 보면은 이런 잉크도 다 지워져서 무슨 영화인지도 모를 그런 여-, 영화 티켓들이 많았는데 이, 그런 거를 좀 모으던 그런 습관들이 좀 남아있죠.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위키드의 영화 표기도 하고 되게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본 영화여서 그냥 뽑아가지고 붙여보려고 했습니다. 위키드 포굿도 좀 좋았는데 역시 일막만큼의 임팩트는 좀 없다. 근데 그건 원작의 한계이기 때문에 영화가 잘못한 건 없어 보여요. 그리고 어, 벌써 마지막 페이지인데 이거는 연말에 했던 지효의 그 오케스트라 공연에 보러 갔던 티켓인데 여기 지효가 우리 친구들을 초대해주면서 이렇게 귀여운 Easter egg도 남겨주었습니다. 이런 대규모의 정말 제대로 된 오케스트라 공연을 사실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일원으로 지효가 연주하고 있는 게 되게 대견하기도 했고 연주의 퀄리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귀여운 캐롤도 뭔가 skit처럼 들려줘가지고 연말에 되게 기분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끝나고 이제 대학 친구들이 막 모여서 거의 다 모였어요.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모여서 막 술집에서 오랜만에 얘기도 나누고 하는데 그런 좋은 계기가 되어서 되게 좋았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벌써 끝이에요. 벌써 끝이고 이만큼이나 남았지만 뭐 더 채울 거는 이제 없네요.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주절주절 떠들어 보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재밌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숙제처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의 유튜브 채널을 여전히 구독해주시고 구취하지 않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제가 자주는 아니지만 종종 여행 영상이나 뭐 이런, 이런 영상들로 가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심심해서 한번 찍어봤어요. 그리고 이제 번외편으로 저의 뮤지컬 배지 모아놓은 거를 이렇게 모아둔 제 명예의 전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제 명예의 전당인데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제가 뮤지컬 보러 갈 때마다 다른 거는 다 안 모으고 이렇게 핀버튼 배지만 막 모으는데 막 섞여 있어요. 어떤 건 뮤지컬이고 어떤 건 아닙니다. 먼저 여기서부터 그냥 설명드리면 요거는 제브가 그 최재림 배우의 영어 이름이에요. 콘서트 엠디로 나왔던 건데 이 비즈로 직접 디자인하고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너무 귀여운 핀버튼 배지고요. 요거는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로버트의 모습을 담은 핀버튼, 뮤지컬 시라노의 배지, 요거는 지킬 앤 하이드, 요거는 위키드 내한, 그리고 요거는 레드북. 요거는 도쿄 갔을 때 모마에서 산 배지인 것 같아요. 이건 시카고고요. 얘는 포차코 폼폼푸린이고, 킹키부츠 이건 모르겠고, 이건 흰둥이, 얘는 헤드윅이에요. 이렇게 열려요. 요거는 하데스타운, 이건 하데스타운, 얘는 데스노트고, 레미제라블, 이거는 뮤지컬 배지는 아니고 그 제가 좋아하는 타락천사 핀버튼 배지인데 왕가위 영화 포스터를 배지화 한 게 어떤 시네마 스토어에 팔았는데 이게 제일 예뻐서 샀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오페라의 유령, 이거는 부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샀는지 받았는지 무슨 핀버튼 어쨌든 배지고, 그리고 요거는 티원, 이거는 축구 국가대표 배지고, <laughs> 이거는 디어 에반 핸슨 배지입니다. 이렇게 모으고 있어요. 제가 배지를 고를 때는 가장 뭔가 메인 포스터 같은 걸 골라요. 되게 다양한 오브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냥 딱 봤을 때 아, 이거는 이 뮤지컬의 배지다 라고 하는 그런 되게 상징적인 배지를 좀 사려고 하는 편이고, 보통 그런 것들은 제일 빨리 품절이 됩니다. 어쨌든 여기까지 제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